백일떡 고민 해결, 떡보의하루, 잇츠떡, 총각쓰떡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 5위입니다. 소중한 우리 아기의 100일을 떡보의하루, 소담6호 답례떡으로 축하하세요. 전국 매장에서 직접 배달되는 맛있고 정성 가득한 떡으로 기쁨을 나누세요. 4위입니다. 사랑하는 아기의 100일을 잇츠떡 꿀백설기로 축하하세요. 달콤한 꿀이 듬뿍 맛있는 백설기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행복한 날, 잇츠떡과 함께. 3위입니다. 우리 아기 100일을 축하하는 특별한 떡 세트, 백설기, 수수팥떡, 오색송편을 정성껏 담아 행복을 기원합니다. 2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소중한 우리 아기의 100일을 축하하는 특별한 떡, 떡보의하루 정담 2호로 기쁨을 나누세요. 150여 개 매장에서 직접 배달하여 더욱 신선하고 정성이 가득 담긴 백일떡입니다. 1위입니다. 소중한 우리 아기 100일, 떡보의하루 소담 2호로 행복을 나눠보세요. 150여 개 매장에서 직접 배달, 맛있고 정성 가득한 백일떡, 110g, 5개.